마지막 출고 중. 뭐랄까, 이 최사하는 기분처럼, 왜 이렇게 기분이 씁쓸하지? 림자야. 림자 인자 오늘도 잘 있어. 잘 챙겨 먹고, 어. 림자 색깔도 예쁘지. 잘 있어. 아유 우리 인자 살이 좀찐것 같다, 아니. 캐스에서 얼굴... <목소리> <목소리> 쇼핑몰 이용권. 제가 이 차를 한 2년 반 정도 탔거든요. 근데 한 8개월 전부터 차를 신청해 둔게 있는데, 이제야 도착이 됐다고 해가지고, 그 차를 찾으러 갑니다. 그래서 진짜 너무 좋아. 어 그래도 마음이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, 그, 퇴사하는 느낌 아시죠? 이, 이제 아쉽고 그렇지만 앞으로의 일이 더 기대돼서 그냥 텁텁하다고 헛헛하다 해야 되나? 하여튼 그런 마음이 좀 들어요. 그래도 저희는 잘 가봅시다. 이제 이 차랑의 퇴근길이 될것 같아요. 안녕히 계세요. 나다 왔는데 왜 이렇게 떨려? 너무 떨려요 떨려 떨려 그제 마치 다시는 여기야 이거는 이제 등에 뚜르르르뜨 뜨르르르르라. 이거 한쪽으 뜯을라니까 잘 안돼. <sighs> With you, the sun is shining. 24 7. It's when we're together. It feels like we're in heaven. If it will get dark, you'll be a million stars. I know I can lean on you. Oh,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. If you'll be a shooting star, I'll make a wish. No, I don't fake this kind of feeling. Never felt so real. 이거는 BBQ에서 주셨던 본행 팩 여기에다가 제가 뭘 담아갈 거냐면요. 물. <laughs> 프로틴. 그 다음에 여기 피키. 이게 단백질 쉐이크인데. 운동하고 나서 바로 먹으려고 요거랑 이제 얼음 하나 해가지고 두갈 거예요. 이렇게. 근데 아마 헬스장에 보냉백 듀오 관세로 나밖에 없을걸? <laughs> 원래 원래 색다르게 해야 한다고. 보로 만마줄 야? 마 줄까? 여기서, 아까도, 제 물을 꺼내서, 시원한 물, 시원하게 줄 거예요. 모로, 이리 와! 힘들면, 모로가 오지요. 아, 그럼, 도 아, 더운데, 얼마나 더울까. 더운데. 그래서, 나의 시원한 물을 나눠주겠어. 아, 비켜주세요! <목소리도> Ooh, from the fields of flowers you chose to pick me. You're spreading sugar on my... 너무 많이 먹었어. 그래서 지금 그 칼로리, 그런 걸다 빼내러 갈 거예요. <laughs> 무서워. 진짜 게 하고, 이렇게. 하고 게이리고이게 귀여운 게이쪽으로보여 이렇게. 되니까 이렇게. <laughs> 귀여워. 이제 보글보글 끓여가지고 라라라라라 아, 말라라라라라음아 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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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굿 제가 이 영상을 찍었는데, 이 음성이 날라가가지고 영상밖에 없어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더빙을 할 거예요. 지금 저는 양산에 당구대라는 곳을 갈 거예요. 거기는 고깃집인데, 굉장히 큰 철판 위에 고기를 구워준다고 해요. 그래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저녁밥을 해결하려고 합니다. 출발! 비 왔었는데 이제 해 떴어요. 안녕요니다아네요 <laughs> <laughs> 들 만나면 웃고 하고 그러면 비타민 뭐 아니겠습니까? 네, 유도 따라 행하세요넷이어 70km 속 구간입니다. 넷 네, 500m 평균 시속 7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. 70km 구간 단속 지점. 오케이.

와우 와우 그 다음 고기 내가 볶겠어기가 되게

운동하니까 조금만 조그마한... 음, <laughs> <laughs> 버섯은 안 먹었어. 왜 편식해? 어? 거익 웃겨. <웃음> <웃음> 짠. 이게왜안 소리 있했이두 가지 정도 배울 나요 어떡하나. 이걸로 하겠어요 그냥 슬러시 발전. 아이씨 아나 싱거 진짜 못 먹어서 아 진짜 아 진짜. 나 싱거는 좋아하는데 얼마 안되내버려 지금은 또 서로가 너무 편하니까 김자야 잘했었어어 잘했어 어 잘했어